안녕하세요. 일기 쓰는 마녀입니다. 싸가지 없게 씹히는 사과 두 번째 변태 이사일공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기입니다. 축적된 일기, 축적된 삶 십팔 쪽. 우리는 건강밥을 먹어보기로 했다. 밥만 먹어도 건강할 수 있는 밥을 지어 먹기로 했다. 우선 지금 있는 잡곡들을 모두 모아 냄비밥을 지어보았다. 백미, 귀리, 땅콩, 병아리콩을 넣은 냄비밥은 하다가 수다를 떠는 바람에 조금 탄 밥이 되었지만 누룽지 향이 고소해 오히려 더 맛있는 밥이 되었다. 하루에 한 번은 이 밥으로 먹어보, 먹어보려 통에 준비한다. 나의 식습관은 라면을 좋아하는 것 빼고는 건강식에 가까운 것을 좋아하는 편이었다. 오랜 시간의 식습관과 어떤 어려움이 와도 잘 지나갈 거라는 절대 긍정의 생각 습관이 오늘 지금 생각보다 건강한 나를 만든 것 같다. 생각보다 건강한 나를 만든 것 같다. 나의 모든 건강 지표들은 건강하다 말해준다. 타고난 체력이 약하지만 많이, 아주 많이 향상되었다. 가끔 내가 놀랄 만큼 내 기준, 내 기준에 힘도 세졌다. 좋아하는 것을 축적하면 축적된 만큼의 좋은 것이 된다. 이월 일기를 보고 있다. 어찌 보면 내 인생 더 힘들 것이 없다 느낄 만큼의 힘든 시간들을 보내는 때였었고, 또 어찌 보면 가장 기쁘고 희망에 부풀어 적응하는 기간들을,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던, 있었던 시기였다. 나의 일기들엔 기억하고 싶은 것들만 남기고 싶었지만 아침의 짧은 시간에 해치우듯 떠오르는 대로의 기록도 많다. 그 기록이 쌓이고 지금 내게로 다시 와서 다른 흐름으로 풀어놓고 있다. 내게 오는 대로 흐르는 삶에서의 나의 흐름을 새로이 만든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한 방울 두 방울 하루에 하루 더하기가 이천사백 일이 넘었고 이렇게 축적된 삶의 일기를 흘려보낸다.
이천이십사 년은 나의 새로운 흐름의 해인가 보다. 이제 일월, 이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기다리고 있다. 십이 개월 중에 오 개월이 남은 거다. 어찌 이런 날이 왔을까? 일기는 나의 삶이다. 기록한 삶은 어찌 보면 나의 전부다. 기록하지 않은 삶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다시 보지 않기 때문이다. 오늘을 먼저 쓰고 나의 삶을 시작하는 삶을 사는 나는 그런 내가 되었다. 그리고 그 삶은 일기로, 일기로 축적되었고 축적된 삶은 생각보다 많고 또 생각보다 금방 갔고 생각보다 마-, 짧은 것이지만 그럼에도 흐름을 일으킬 수 있는 흐름을 일으킬 수는 있다. 나는 이미 쓰는 사람이니까. 그냥 오늘이 그렇다는 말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내가 지금은 낯설다. 생각보다 깊은 맛이 나는 이 밥은 막내, 막내의 조언으로 귀리의 비중을 늘려서인 듯하다. 요즘 아이들은 똑똑하고 지혜롭다. 적어도 실용적인 면에서는 나보, 실용적인 면에서 나보다는 음, 가끔 오시는 손님께서 주고 간 선물, 행운이다. 요걸 더 예쁘게 만들고 싶다. 네잎클로버입니다. 그 선물은. 밥을 가지고 가면 내가 먹는 간식이 줄어들까? 어제도 크로와상 두 개와 에그타르트 세 개를 먹고 라떼 두 잔을 마셨다. 구월 일기 편집에 들어간 사진. 음, 나는 책 표지 디자인을 하고 싶다. 더 중요한 건 교보문고에도 좋은 책표지가, 책표지 디자인이 많다는 거다. 필요성을 덜 느끼는 거다. 언젠가는 멋진 책표지를 디자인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하나둘 편집을 하다 보면 내가 만들고 싶은 진짜 책이 생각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새 표지도 생각날 것이고, 그렇게 나의 책, 나만의 책이 새롭게 변신해서 태어나는 날도 있을 것이다. 창작의 날씨에 내 소개를 변, 소개에 변태녀를 <laughs> 넣었다. 좀 이상한가? 아, 몰라. 그냥 변태녀가 맞다. 그리고 지금이 좋다. 좀 이상하긴 하네요. 지금 다시 보니까.
내 안의 정답이 고통으로 올 때. 이십육 조. 내 안의 정답이 고통으로 올 때는 나의 모든 것이 그 정답에 맞추어져 있던 시간들에 쏟은 정성과 열정이 아주 많이 쏟았음을 알고 있을 때이다. 나의 정답은 타인과 같을 경우도 많지만 다를 때 또한 많다. 한 시대에 같은 공간에 사는 사람들은 흔히들 같은 정답을 가지고 살아가거나 나의 정답이 모두의 정답이라는 걸 타인에게 인지시키고 싶어한다. 자신이 살아오면서 자신의 정답을 증명하, 증명하며 살아왔다는 것이 그 이유이다. 살아온 시간이 길수록 그 정답은 요지부동이며 나를 옳고 나는 옳고 타인은 어리석다. 모두에게 증명하려 새로운 어거지 열정을 발휘하기도 한다. 이런 성향이 강한 사람이 있고 조용히 변하지 않, 않는 정답을 안에 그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 오랜 시간 각자 지켜내온 정답이기에 자신의 정답이 흔들리면 그 사람 또한 흔들린다. 정답은 믿음이고 신념일 수 있다. 사람, 사람의 자신의 정답들을, 정답들을 틀고 만들어 살아간다. 음, 이건 오타인가? 사람의 자신의, 사람은 자신의 정답들을 틀고 만들며 살아간다. 이게 맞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썼을까요? 오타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책엔. 좀 전에도 읽었지만 저희 눈이 또 찢어질 수 있거든요. 각막이 자주 찢어져서 눈 상태가 많이 안 좋았다가 좋았다가 어, 왔다 갔다 음, 많이 건조하면 또 눈앞이 흐려지고 그걸 견딜 수 없으면 그걸 넘어서려고 하면 책을 출판해서 흘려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그때 어, 더 이상 보지 말자 하면 그걸로 닫고 그냥 보냅니다. <laughs> 보, 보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냥 우리 삶이고 모자라도 나이고 어, 넘쳐도 나이고 우리는 사람이잖아요. 많이 부족하니까 이런저런 면에서 어, 뭉툭하고 부족하고 좀, 어, 거슬리고 뭐 그게 사람이 다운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이십팔 페이지 또 갑니다. 나의 정답들, 나, 나의 정답들도 가끔 흔들린다. 그래서 가끔 나도 흔들린다. 나의 정답을 타인에게 강요하지 않는 것이 옳다. 옳다도 나의 정답 중 하나다. 이건 아이들에게도 해당된다. 나는 아이들에게 그대보다 실제 경험 많은 안내자에게, 안내자에서 머문다는 것 또한 나의 정답이다. 손님께서 주고 가신 행운들이 아이 손님들에게로 갔다. 아이들은 이런 선물을 너무나 좋아한다. 더 예쁘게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었지만 손님으로 온 아이들에게 다음이란 거절의 의미인 것 같아 그냥 주었다. 날이 선선해지니 나도 바빠진다. 마녀파이, 마녀파이에도 발길이 더해진다. 휴일은 휴일대로의 사람이 있다. 머릿속에 오늘을 먼저, 그리고 출근한다. 파-, 잡곡밥을 먹고 에그타르트와 라떼를 줄이려 노력한다. 일기 쓰는, 일기 쓰는 마녀의 책들. 음, 책에는 사-, 실제 컬러로 인쇄된 사진들이 많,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이책으로 사면 좀 가격이 되죠. 음, 일기 쓰는 마녀의 책들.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아도 오늘이 그저 신기하다. 친구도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도 믿기지 않는 오늘에 있다. 매일 노트북과 사랑에 빠져있는 나를 가장 많이 지원해주고 지지해주는 건 막내다. 맛있게 먹고 기분 좋게 마시는 딱 요만큼만 하려 했지만 에그타르트를, 에그타르트 한 개를 더 먹었다. 열 권 출판하면 진정한 휴가를 얻을 생각이다. 이런 오늘을 만들어준 교보문고에 감사한다. 아, 지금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